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유안타증권에서 스몰 캡 담당하고 있는 백종민 연구원입니다. 네, 오스테오닉 자료 준비했습니다. 어, 지난 사월 이십이일, 이십삼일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이제 엔디알을 한 이제 후기 자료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관심 있는 분야는 어, 이 오스테오닉 같은 경우는 이 정형외과 임플란트 기기 회사인데 이례적으로 타 기업 대비 성장세가 매년 약 삼십 퍼센트씩 기록한 점에서 좀 긍정적으로 보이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성장세가 올해까지도 좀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이 이제 가장 어, 궁금증이 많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올해 이 오스테오닉 같은 경우는 지금 가이던스로 제시하는 실적은 어, 이천이십오 년 기준 매출액, 영업이익이 각각 이제 사백삼십에서 육십억 정도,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은 약 구십오억 정도로 이제 전년 대비해서 약 삼십 퍼센트대 어, 성장률을 제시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올해 실적 성장을 이제 주도할 국가는 이제 크게 미국 그리고 중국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미국과는 이제 미국의 이제 글로벌 삼 위 이제 정형외과 의료기기 업체인 이제 짐머 바이오맥과 이제 유통계약 상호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해서 이제 올해부터 처음으로 이제 미국에 어, 공급을 하게 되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약 매출액 이십에서 육십억 정도를 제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물량 자체가 이제 삼월 말부터 이제 나갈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어서 어, 수출입 데이터를 토대로 어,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 이 부분이 좀 이제 내부 전산 시스템 문제로 인해서 이제 좀 연-, 연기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두 번째 관심사였던 이 중국 비브라운이라는 이제 이 비브라운은 독일 회사인데 약 이제 연간 매출액 백억 유로 정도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독일 비브라운과 이제 중국향으로 공급 계약이 체결이 되어 있었는데, 좀 이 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조금 최근에 중국 당국에서 좀 외산 기업에 대한 어떤 견제를 위한 목적으로 어, 좀 인허가가 어려워질 것 같다라는 측면에서 이 부분 올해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어, 내년부터는 조금 이제 반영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 매출이 반영이 안 됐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도 올해 어려워짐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실적 가이던스를 이제 보수적인 수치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어쨌든 이 올해 미국향으로 스포츠 medicine, 어, 미국향 이제 매출이 발생하는 거는 이제 분명해 보이고, 미국 같은 경우는 글로벌 일 위, 어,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두 번째로는 이제 국내 이제 신규 제품 라인업인 이제 척추 제품, 그리고 이제 존슨앤존슨으로부터 판권을 받아온 이 골이식재 관련해서 신규 매출이 추가 발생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올해 이제 일월부터 삼월까지 미국 수출이 하나도 반영이 안 됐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수출 데이터를 보면은, 어, 전년 대비해서 약 거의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성장률을 기록을 했고, 어, 여기에 추가로 미국이 붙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 짐머의 대부분의 매출이 다 지금 미국에서 나오고 있고, 또 미국이 일 위 시장이기 때문에 올해 연중으로 봤을 때 와이와이 기준, 어, 훨씬 더 큰 폭의 성장세를 기록할 거다라는 관점에서 실제로 수출액 기준으로는 훨씬 더 많은 이제 매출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트라우마 제품군이라는 게 또 있는데, 이게 또 작년에 이 오스테오닉 제품이 에프디에이 인허가를 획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지금 글로벌 기업과 이제 상호 독점 공급 논의 중인 것으로 파악을 해서 이게 연내 협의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신규 제품군이 또 미국향으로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이제 실적이나 주가 측면에서 좀 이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이제 국내 매출의 상승인데, 이 국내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도 어, 와이와이로 이에서 삼십 퍼센트씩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그게 오스테오닉의 기술력을 대변하는 어떤 지표였고요. 근데 최근에는 여기에 더불어서 어떤 이제 매크로적인 요인도 지금 오스테오닉에 좀 우호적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최근에 이제 스트라이커가 올해 이월 달에 이제 스파인 사업부 매각 했듯이 이제 그 지금 글로벌 정형외과 의료기기 업체들 사이에서 어, 대단위의 어떤 산업 재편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부분인 거고, 거기에 따라서 특히 이제 국내 시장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이 저희가 잘 이제 서비스를 받고 있는 어떤 보험 수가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매력도가 떨어지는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존슨앤존슨이 매년 어, 국내에서 약 십억 원 이상 판매했던 이 골이식재 판권 자체도 이 오스테오닉에 넘기는 원인이 이제 거기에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기존 제품의 이제 침투 확대와 이런 신규 제품군의 어떤 성장으로 인해서 올해 이 오스테오닉의 이 실적 가이던스를 좀 대폭 상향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최근에 이제 저 결국에 제가 이 오스테오닉을 또 투, 이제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최근에 이제 아무래도 이 경기나 이제 미국 관세 등의 어떤 매크로 변수가 이제 굉장히 이제 불규칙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첫 번째로 이 경기 영향 자체는 이제 기존의 dental 임플란트와는 좀 다르게 굉장히 영향이 좀 제한적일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뼈가 부러지거나 다쳤을 때 이 수술이 꼭 필요한 상황에서 아무래도 경기가 조금 어렵다고 수술을 하지 않는 그런 상황은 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인 거고, 어, 두 번째로 관세입니다. 관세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조금 이제 어, 유예가 되긴 됐지만 이제 아무래도 이 관세 같은 경우는 이미 계약서 상으로 짐머바이오멧이 부담하기로 구조가 되어 있었고, 이 관세 자체도 굉장히 만약 실제 부과된다 해도 영향이 굉장히 제한적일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어, 오스테오닉이 지금 짐머바이오멧 향으로 공급하는 수출 단가가 이제 국내 대비해서 약 두 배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짐머바이오멧 같은 경우에는 오스테오닉이 공급하는 단가의 어, 세 배에서 다섯 배 수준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 관세 자체도 어, 짐머바이오멧과의 관계를 어떤 이제 흐트러뜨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아무래도 주식 변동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상황인 거고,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매크로 변수에 대한 어떤 이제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오스테오닉 같은 경우는 이제 정형외과 임플란트 기기 기업으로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인 고령화 트렌드와 따라서 매년 조금씩 성장을 하고, 여기에 더, 여기에 더불어서 최근에 이제 좋은 제품력을 인정을 받으면서 매년 이십, 삼십 퍼센트씩 어떤 시장 침투를 확대해온 기업입니다. 더불어서 경기나 이제 미국 관세 같은 어떤 이제 매크로 변수에 대한 영향도 상당히 제한적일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당장 뭐 투자할 데가 없거나 굉장히 나는 이제 불확실성이 싫다, 나는 실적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오스테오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